브레이크가 눌려요, 이게.
안 돼, 아, 내 조금만 했는데. 어? 야, 어떻게 하는 거야? 알려줘봐. <laughs> 어?
요령.
요령! 요령! 후바 요령! 요령! 요령, 요령. 어휴.
일단 빼놓고 하세요. 잠깐만, 마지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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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 됐어요. 손 조심, 손. 손 조심, 손 조심. 손 조심하세요, 손 조심. 예. 플러그 상태가 안 좋을 수 있어요.
그럼 집에 가서 그거.
왼손 말고 오른손으로 당겨보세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크로스. 예. 이렇게 편할 거예요.
어.
편하죠. 연료가 많이 들어갈 수 있어요. 한 번 더. 연료가 더 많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길들이기가 아직 안 됐으니까 한 번 더.
이게 브레이크 잡으면요, 차가 이렇게 눌려서 쭉 내려가요.
브레이크 양을 높이면 돼요. 현씨, 화이팅!
예? <laughs>